자, 안녕하세요. 1월 19일 클라쓰 있는 분석의 클라스입니다. 자, 저는 일단은 상방을 봤었는데, 일단은 그 결론만 얘기하자면 지금 요 추세선이 밑으로 꺾인 상태죠. 꺾여가지고 지금 하방을 향했다는 거. 그래서 원래 저는 이제 요쪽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어제 밤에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진짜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서 저점 깨면 안 돼 보이네요 했는데 이제 여기서 어제 저점을 깼죠. 예, 여기가 깨지면 이게 결 다섯 번째나 이미 터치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무조건 깨지는 상황이었어요. 어제 새벽인가요? 새벽쯤부터 쭉 내리기 시작하더니 지금 현재 여기 기준 ABCD 패턴으로 지금 현재 이렇게 alternative ABCD가 지금 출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무엇이냐? 그러면 이 상태로서 쭉 밑으로 내려가느냐라고 보면 조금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 그러냐면 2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쪽에서 좀 그 어떤 범위 자체가 상당히 좀 반등이 나올 만한 여지가 있게끔 지금 현재 RSI가 찍혔고, 그리고 요 범위가 사실은 이 40K가 중요한 거지, 지금 요 위에서부터 떨어졌을 때 좀 어느 정도 완충 구간을 할 수 있게끔 여러 번 지금 추세선을 터치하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흐름상 지금 여기 위에서 올라가는 요거 흐름을 완전히 아직은 깨진 않았다라고 판단은 하고 있습니다. 네. 얘가 이제 올라타서 여기 retest 받는 것까지 좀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Retest는 아마 여기 지점이나 아니면 이쪽 지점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좀 오늘 일찍 일어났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1.618 된 걸 보고 지금 현재 롱을 친 상태고 숏은 그대로 갖고 있어요. 어쨌거나 지금 롱이라는 것은 hedging의 의미이기 때문에 숏이 이제 정배고 롱은 hedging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어제 이제 여기 밑에서 손절을 해서 어느 정도 살짝 손절을 쳤고, 롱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다시 롱을 들어간 상황입니다. 일단 여기에서 팔거나 아니면 여기서 retest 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리고 이제 여기서 harmonic으로 보면 하나 더 이렇게 harmonic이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요게 이제 0.7이긴 한데 여기가 이제 1.5가 나왔으니까 얘는 이제 crab에 가깝다라고 판단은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동시에 이제 여기에서도 사이퍼 패턴도 지금 눈에 보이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B자리는 의미가 없고 이게 아마 샤크 느낌이 강해요.
지금 보시면 1.5 정도면 일단 샤크에 가깝다라고, 변형 샤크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뭐 거래량으로도 봤을 때, 지금 위치 뭐 이렇게 여기 이제 그 OB 라인 끝자락이죠. OB 라인 끝자락으로 봤을 때, 그다음에 retest를 할 거라는 것도 봤을 때, 얘가 지금 현재 요 빠진 게 이제 bearish trap일 수도 있겠다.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다. 그리고 현재 요 큰 범위의 어떤 횡보 구간이 끝난 거라고 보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뭐 약간 요 정도 느낌으로 해서 저는 계속 일단은 숏은 달아놓고, 숏은 지금 현재 여기서부터 친 상황이거든요. 달아놓고 롱으로 자꾸 계속 hedging을 하는 거죠. 현물은 이미 거의 다, 이 비트 같은 경우에 다 팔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더리움 조금 남아있는데 이더리움도 그닥 예뻐 보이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뭐 차트를 보니까 오히려 지금 이더리움이 이쪽 이 빨간 구간 밑으로 들어가서 일단 retest를 하고 나서 위로 한 번 더 상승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현물은 지금 가만히 기다리고 있긴 한데 이 가능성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네. 하지만 일단은 고점 패턴이 완벽하게 나온 거라고 보기는 아직 어려우니까 일단 이더리움은 좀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더리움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정확히 말하면. 이 이더리움은 일단은 여기에서 근데 반등이 충분히 출현할 수 있을 만한 자리거든요. 이 자리에서부터 올라가는 걸 기대해 볼 수는 있습니다만, 여러 가지 뭐 예를 들어서 BTC 요런 것만 봐도 일단은 이더리움으로 자꾸 지금 그 분위기가 지금 옮겨가고 있죠. 자꾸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 대 이제 이더리움 비율의 어떤 차트인데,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비트코인이 센 거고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더리움이 센 건데, 지금 거의 뭐 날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여기 이제 2022년 8월부터 지금까지 계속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이다가 현재 상당히 많이 꺾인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충분히 못 갔고 비트코인은 거의 많이 갔거든요. 그러니까 그 어떤 비율을 측정을 해가지고 이더리움이 조금 더 상승할 여지가 있어 보이는 것으로 일단 최대치를 판단하고 있긴 합니다만, 이건 좀 약간 망상에 좀 가까운 어떤 그래프이고요. 지금 현재 구간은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이 나올 만한 구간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좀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요거 40K 뚫리면 상당히 머리 아파질 거예요. 밑으로 쭉 떨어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이번 주 주말은 아마 횡보가 계속 되지 않을까. 원래 고점에서 고점 패턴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좀 기나긴 횡보의 시간을 갖는 경우가 일반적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뚝뚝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지. 지금 뭐 당장에서부터 막 밑으로 막 내려 꽂는 그런 움직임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다라는 게 제 마지막 의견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1월 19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면서 고래 멤버십 선생님들께서는 이제 내일 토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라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